우리 청년 이군로 청년과 한근형 청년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태극기 애국 동지분들께서는 계속해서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구일 처음 서울역을 가득 채웠을 때나, 그리고 삼일절날 오백만 태극기 물결이 서울역에서 동대문을 가득 채웠을 때, 그리고 지금까지도 우리 태극기 세력은 더욱더 강해지고 있고 앞으로도 강해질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언론과 검찰 그리고 모든 사회 권력기관들이 진실을 묻고 제대로 된 진실을 보도하지 않고 진실을 말하는 자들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는 새로운 혁명을 일으켜야 하고, 그 혁명은 기호 육 번 조원진 후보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오늘, 오늘 오전 일곱 시에 조원진 후보도 같이 있었고 후보님도 같이 있었고, 어, 서울 백병원에 이제 애국 열사 김주빈 열사님의, 어, 빈소를 찾았습니다. 기-, 김주빈 열사님의 사진을 직접 제가 보고 너무도 가슴이 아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김주빈 열사님을 뵙고 제가 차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예, 김주빈 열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청년들이 앞장서서 탄핵을 막겠다고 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반드시 우리 청년들이 앞장서서 이 탄핵의 진실을 밝히고 저 내란의 수괴들을 법의 심판대로 세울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영장심사를 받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가 목숨 바쳐서 지켜온 나라, 오로지 새 도약을 위해서 노력했다고 또 그렇게 살아오셨습니다. 그런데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지금 현재 저 차가운 구치소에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반드시 저희 청년들이 목숨을 걸고 탄핵의 진실을 밝히고 대한민국의 진실을 바로잡겠습니다. 지금, 지금 우리는 무조건 싸워야 합니다. 저 거짓된 무리들과 맞서서 반드시 승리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 사회 기관들이 얼마나 부패했습니까? 썩어도 썩어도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여러분. 탄핵 반대 집회를 그렇게 열고 헌법재판소 앞에서 목숨을 잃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언론에서 얼마나 그것을 보도했습니까? 백남기 농민이 죽었을 때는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우리 쪽 사람들이 죽었을 때 사람의 목숨에서도 그런 차이가 있단 말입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절대로 삼월 십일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반드시 싸워 이겨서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에겐 길이 정해졌습니다. 더 이상 단일화한다, 홍준표를 밀어야 우파가 산다, 이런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홍준표가 어떤 사람입니까? 태극기 우리 애국 시민들을 폄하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향단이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제 와서 탄핵의 진실을 밝히겠다고 우리에게 표를 구걸하는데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새누리당을 만들었습니까? 왜 만들었습니까? 자유한국당, 보수의 정당이라는 자들이 우리를 배신하고 우리의 눈치를 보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데 앞장서고 우리를 배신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정치인들 좌우할 것 없이 호남표 구걸하러 다닙니다. 왜 호남표 구걸하러 다닙니까? 호남 사람들은 더불어민주당을 완전히 승리시킬 수 있었음에도 자신들을 확실하게 따라주는 국민의당을 뽑았기 때문에 그래서 정치인들이 호남들을, 호남의 눈치를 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유한국당이 우리를 배신했는데 또 자유한국당을 뽑아준다? 절대 안 됩니다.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됩니다. 단일화를 하자는 말, 홍준표가 오일팔 정신을 헌법에 넣겠다고 한 사람을, 나경원을 선대위원장으로 앉힌 사람을 어찌 믿을 수 있습니까?
다른 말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호 육 번 조원진으로 갑니다. 조원진으로 갑니다. 조원진으로 가야 합니다. 만약 여기서 조원진 아니고 홍준표로 가자. 그래서 홍준표로 간다. 그러면 어떤 정치인이 태극기 세력에 오겠습니까? 태극기 세력에 누구보다 헌신하고 직접 그 안락한 길을 버리고 우리에게 온 조원진 후보를 우리가 뽑지 않는다면 누가 우리에게 오겠습니까, 여러분? 기호 육 번 조원진입니다. 끝까지 갑니다. 우리가 가서 승리합시다. 기호 육 번 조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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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대한민국 청년들은 박근혜 대통령의 정신을 이어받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진정 대한민국의 청년과 조국과 민족을 위한 대통령이었다는 것을 바로 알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돌멩이가 되라 그랬죠? 제가 돌멩이 연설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이나 비기독교인이나 다윗이 골리앗을 물맷돌로 때려잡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이 물맷돌을 다섯 개 가지고 나갔습니다. 왜? 그 당시 골리앗이 다섯 명이었습니다. 골리앗, 골리앗 동생, 골리앗 아들 다섯 명. 다윗은 다섯 명 다 때려잡겠다고 다섯 개를 가지고 나간 것입니다. 제가 그때 그 돌멩이 중에 가장 닮은 돌멩이를 조원진 후보에게 드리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 때려잡고 통일까지를 진정한 대통령, 돌멩이 대통령 누구십니까? 대한민국의 통일 다윗이 될 분이 누구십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데려갔던 돌멩이를 쥐고 대한민국을 살릴 분이 누구십니까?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그쵸? 누군가는 속이고 누군가는 속고 누군가는 의심하고 우리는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 이게 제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대통령이 되려면 세 가지는 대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제, 안보, 마지막으로 정의 아닙니까? 하나하나 짧게 일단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경제! 자, 몇 가지 국가를 대겠습니다. 영국, 독일, 일본, 그리스, 브라질, 아르헨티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네수엘라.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좌파식 경제주의로 나라가 국가 파산하고 국가 파산까지 간 나라들입니다. 그러면 좌파 경제주의로 성공한 전례가 단 하나라도 있습니까? 그 강대하던 소련도 망했고 저 중국도 그렇게 망해가다가 자유시장 경제체제 일부 허용해서 지금 저렇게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두 명 일단 주정 말 못하는 놈 어중이 떠중이 두 명 나가리 아닙니까? 자, 두 번째 안보. 독일, 일본 두 나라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 전범국 그리고 선진국이죠. 그리고 우리나라까지 포함해서 미군이 제일 많이 주둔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왜 독일과 일본이 그렇게 선진국이 빠른 시간 내에 된 줄 아십니까? 그 패전국 상태에서 미군이 전적으로 안보를 책임져서 안보에 들어가는 막대한 비용이 다 경제로 투입돼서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 뭐합니까? 미군 꺼지라 그러고 사드 배치 반대하고 미국 지랄한다 그러고 아주 난리도 아니죠? 사람도 생각이 있으면 이렇게 의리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의리도 없고 양심도 없고 개념도 없습니다. 자, 대부분 다 나가리 됐죠? 마지막으로 정의 대변하는 사람 한 명 말고 더 있습니까? 저도 저도 조원진 의원님, 조원진 후보님 갈팡질팡했습니다. 어떤 후보와 어떤 후보 중에 누구를 해야 되느냐 많이 갈팡질팡하다가 딱 하나로 결정했습니다. 박근혜를 석방하라! 이거 말고 정의를 대변하는 말이 더 있습니까?
홍방자, 아니 돼지발정제가 돼지발정제가 홍슬림들 앞세워서 보수팔이 하더니 김진태 팔이하고 이제 박근혜 이름 팔이합니다. 가증스럽고 역겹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태극기를 흔들었답니다. 아니 뭐 그럴 수도 있다 칩시다. 태극기를 들어도 생각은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 사람 정의 대변할 수 있습니까? 박근혜를 향단이라 그러고 배신자들과 지금까지 오늘 아침까지도 지금 이 순간도 연대를 외치고 있는 사람, 나경원을 아는 사람, 박근혜 대통령님을 향단이라고 말하는 사람, 그런 자가 민심을 대변하고 정의를 대변할 수 있습니까? 더 볼 거 없죠? 이게 당연한 겁니다. 뭐 생각하고 자시고도 없습니다. 제가 똑똑한 놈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당연한 겁니다. 제가 그래서 홍준표와 그리고 조원진 후보님께 공식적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말 좀 해도 되겠습니까? 홍준표 아니 홍슬림들까지 포함해서 말합니다. 단일화 단일화 개소리 하는데 조원진 후보님께서 공식적으로 단일화 해보자, 일 대일 맞짱 토론 떠보자 이러는데 김진태 의원님처럼 뭐 김진태 의원님 때처럼 내 상대 아니다 이러고 숨지 말고 자신 있으면 나오세요. 나와서 짓누르면 그게 자격 있겠죠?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직접 응하세요. 그리고 조원진 후보님께서, 조원진 후보님께서 제가 직접 말합니다. 아까 명함 뒤에 공, 공약 말하라고 하셨죠? 제가 여기 최초로 감히 정말 감사하지만 최초로 그리고 청년 대표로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데 해도 될까요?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헌법 다 좋은데 딱 하나 마음에 안 듭니다. 일 조 일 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냥 민주공화국입니까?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공화국입니다. 그거를 그냥 민주공화국이라고 하니까 민족민주공화국이라고 말하고 사회민주공화국이라고 말하는 새끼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 꼭 고쳐주십시오. 꼭 고쳐야겠죠, 여러분? 꼭 해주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 이게 당연한 겁니다. 저 이상한 소리 단 한 번도 안 했습니다. 당연한 거죠. 그쵸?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할 게 있습니다. 이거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잠시만 들어주세요. 개천절 폐쇄합시다. 왜냐? 우리가 언제까지 미개하게 단군주의로 갑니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 각하가 만든 나라입니다. 국부를 부정하니까 일단 말도 안 되는 사회민주주의자들이 지랄하는 거 아닙니까? 국부 바로 세워주시고 대한민국 정통성 바로 잡아주세요. 그거 제가 이 자리에서 조원진 후보님께 확답 받아야 되는데 괜찮겠습니까? 확답해 주십시오.
이야. <laughs> 지난번, 지난번 부산 유세를 갔는데 제가 목이 너무 아프니까 이 청년이 쫓아 올라왔어요. 단상에. 마이크를 달라는 거야. 마이크를 줬더니 부산 무시마 같이 김무성이 안 갔더라고. 부산 무시마 같이 잘하더라. 오늘 두 가지 말씀 주신 거 제가 깊게 명심하겠습니다.
정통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대통령 누구입니까? 여러분, 지금 경찰이 이런 유세 현장을 본 적이